알아보시겠어요?
전주 엠비씨죠.
광주.
광주 엠비씨.
<laughs> 아이고, 저 죽산이 완전히 막 달라지고 있네. 예.
그 빵집이 아주 유명해.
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최별이가 그냥 아주 완전 너 큰일 하는구나. <laughs> 잘 지내셨어요?
예.
예.
보리 찾아드릴까요?
예, 아이고. 죽산 뭔가 이렇게 굉장히 고전적인 느낌이 들어. <laughs> 짜장면도 맛있을 것 같고. <laughs> 예. 최별 피디 동네 사람들 다 알아요, 이제? 다 알아요? 어때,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?
도움 되죠. 어떻게 보면 시골 동네, 시골 동네에 사람 없는 게 그 최별피디 때문에 나, 나도 예, 이 마을에 홍보를 해주니까.
어. 알려지고, 알려지고. 그러니까 이쪽에 좀 활성화에 보탬이 되고 해야 될 텐데. 죽산반점도 영향이 있어요, 없어요?
많죠, 저희.
손님들이 와요?
예.
<laughs> 아, 그래요? 예. 죽산반점 오래됐어요? 여기서 하신 지가?
한 이십 년 넘었죠?
이십 년? 이십팔 년? 고향이에요, 이쪽이? 아, 그래서 맛있겠다. 최별아, 나도 저기 말이야, 오토바이에 카메라 몇 대 달고 이거 하고 지금 이게 최초로 장거리 투어를 하면서 촬영 녹화 테스트하고 있네.
어, 그러니까 웬일이에요, 선배님? 이 사모님은 사모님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집사람?
예.
아야, 뭐 어차피 아니, 오토바이로 다친 게 아니고 횡단보도 건너다 작년 오월에 치여.
어, 여기 남편이 오토바이 하시거든.
아, 네.
어디서?
아, 김제 시내에서 오토바이 센터 합니다.
내가 그 제가 갔던 오토바이 가게가 언니네 남편 가게인가.
아, 최별이가 거기 가서 오토바이를 샀다는 거야. 그래서 인연이 된 거야. 아이고야. 익산 미륵사지. 예, 저게 이제 미륵사 탑인가 처음 왔습니다. 아이고, 야, 어우, 날이 그냥 어떻게 햇빛이 따가운지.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한데 습기는 별로 없는데, 야, 정말 더운 날이네요. 탑이 뭐 크긴 큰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탑만 있군요. 어, 여기는 이제 박물관인가? 탑 모양으로 약간 이렇게 문 떠서, 예. 요 앞에는 이렇게 또 연못도 있고, 예.
아, 미륵사지 출토 석조물, 이곳에 전시된 석조물들은 백제시대에서 조선시대까지 사용되던 것으로, 아, 이렇게 그 옛날에 무너진 탑에 사용됐던 돌들이군요. 동원 구층석탑 모서리 옥개석, 백제시대 칠 세기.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전시를 해놨네요. 이야. 익산 미륵사지 미디어 아트 페스타 용화세계 백제인 익산. 음, 이쪽에서 보니까 또 왼쪽에서 볼 때의 모습하고는 또 다르네요. 이게 아, 이렇게 이번에 어쨌든 한번 저질러 봤는데 전국 투어링은 아니지만 하프 전국 투어링 같은 기분으로. 근데 뭐 견딜만 한 걸 보니까 아직은 어, 이 나이에도 좀 체력이 뒷받침해 준다 뭐 그런 뜻이 되는 건가요? 어, 어, 버틸만 합니다. 어, 예, 라, 사, 사흘째인데 또 이렇게 옷, 옷 벗고 시원한 바람 맞고 그늘에서 쉬면 이게 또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.
그리고 얼굴은 좋으시네.
어?
얼굴은 좋으시고 운동을 안 해서 살쪘나?
얼굴 좋다고? 살쪘지. 근육은 빠지고 살은 찌고. 이야, 죽겠다.